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민입니다. 최근에 저희가 중국 관련된 이야기들 많이 전달을 해드렸어요. 그랬더니 오, 중국을 왜 이렇게 무서워해? <laughs> 중국이 그렇게 대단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지 않고 중국의 배터리도 이게 불공정 시장이고 중국의 폐쇄적인 시장에서 유통이 되는 거기 때문에 K배터리 안전해, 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아, 전반적인 견해에는 저도 동의를 합니다. 중국의 전기차 기술, 특히 자동차 기술, 아니 우리나라 현대기아차도요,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설립이 돼서 인정받는데 딱 오십 년 걸렸습니다. 자동차 시장은요, 굉장히 보수적인 시장이에요. 중국이 전기차로 굴기를 하고 드라이브를 하고 뭐 중국에 육십팔 개 브랜드가 있어가지고 막 전기차 쏟아낸다고 해도요, 이 자동차라는 것은 생명을 담보로 하는 이동수단입니다. Reliability, 신뢰성이 없으면 선진국 또 우리 대한민국 같이 자동차를 오래 예, 다양한 자동차를 이용해왔던 그런 경험이 있는 국민들은요, Made in China, 중국차에 대해서 쉽게 신뢰를 갖지 못합니다. 그 중국 역시 현대기아차만큼은 아니고 지금은 뭐 전기차 시대라고 시대가 빨리 바뀌니까 좀 더 시간이 단축될지는 몰라도 최소 십 년에서 많게는 이십 년간 reliability를 쌓는 그 기간이 필요할 겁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마음속으로 어 이제 중국차도 괜찮아 하는데 앞으로 시간이 더 많이 필요합니다. 관심은 가질 거예요. 과연 그들의 기술이 얼마나 도달해 있고 공학적인 진보는 어느 정도 지금 좌표에 와 있는지 이건 알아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LFP 배터리, 리튬 인산철이죠. 리튬 인산철은 왜 이렇게 무서워하냐 그러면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중국에서 항상 지금까지 문제가 됐던 건 그 엄청난 인구, 그 엄청난 인구를 바탕으로 한 시장, 그로 인한 쉽게 말하면 인해 전술, 그걸로 시장을 교란시켜 버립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사실 전기차가 지금 초기 시장이란 말이에요. 초기 시장에 전 세계 전기차의 육십 퍼센트를 중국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점유율은 계속 떨어질 겁니다. 왜? 유럽과 아시아 거의 국가에서 전기차가 이제 저변 확대가 되면서 점점점 중국의 성장세는 둔화될 거고 다른 곳의 성장세는 올라가면서 이제 육십 퍼센트가 오십 퍼센트로, 오십 퍼센트가 사십 퍼센트로, 아마 사십 퍼센트 이하로는 안 떨어질 것 같아요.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인구 비율이나 경제 규모로 봤을 때는 중국이 유지를 할 것 같긴 한데, 워낙에 전기차를 빠르게 드라이브를 걸고 굴기로 키워왔기 때문에 계속 중국차의 전기차 시장은 어느 정도 성장세를 유지할 건데 지금처럼 막 과반수 육십 퍼센트 이렇게까지 앞으로는 점유를 하지 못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초기 시장에서 마켓을 점유하고 기반을 잡지 않으면 그 이후에 열리는 시장에서 아예 기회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테슬라가 왜 뭐가 답답해서 그 중국 시장에 들어가서 LFP 배터리의 모델 쓰리에 얹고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려고 가격 인하하고 이렇게 강력한 가격 정책을 펼칠까요? 초기 시장에서 중국 시장이 차지하는 범위가 테슬라의 매출의 오십사 퍼센트예요.
지금 이 점유율을 잃어버리게 되면 테슬라의 성장에 제동이 걸리게 되고 앞으로 이제 유럽과 아시아에서 더 폭발되는 그런 그 외 전 세계 글로벌 시장에서 점유율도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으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초기 시장에서 얼마나 굳건하게 자리를 잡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데, 중국 시장이 해외 브랜드를 견제하면서 자국 국민들에게 전기차 수요 확대에 가장 첨병으로 삼는 배터리가 리튬 인산철 배터리예요. 그래서 이걸 블레이드 배터리로 만들고 또 밀도를 높여서 상품성이 있는 것처럼 만들어서 가격 저렴하게 낸단 말이죠. 최근에는 특히 탄산 리튬 가격, LFP 배터리의 기본 재료가 되는 탄산 리튬을 씨에이티엘에서 사십 퍼센트나 가격을 크게 낮췄단 말이죠. 삼 년 동안 팔십 퍼센트 우리 배터리 공급받는 기업, 다 중국 기업이잖아요. 그러니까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기반으로 해외 밀고 들어오는 글로벌 자동차, 특히 테슬라 견제해가지고 우리 중국차를 저변 확대를 해서 시장 점유율을 계속 유지를 하자. 이렇게 해서 우리 중국차의 전기차 브랜드를 활성화시키자라는, 말하자면 물량 공세에 따른, 이걸 우리가 이제 치킨 게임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런 싸움을 걸어오면 테슬라가 초기 시장을 뺏기지 않으려면 이 싸움에 응해야 되고, 앞으로도 테슬라는 한 번 더 가격을 큰 폭으로 인하할 수 있을 만큼의 범퍼는 가지고 있으니까 테슬라가 중국에서의 점유율 확대를 위해서 이런 경쟁에 뛰어들어서 전기차 가격을 낮춰버리고, 그리고 폭스바겐에서 이만 오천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천 초반 되죠? 예, 아이디 투 올이라는 모델을 또 내서 우리가 먼저 반값 전기차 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액션을 하고 있는데, 이거 이천이십오 년도에 나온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면 한 이 년 남았죠? 폭스바겐도 이제 뭔가 다급하게 전기차로 전환을 위해서 수요 확대를 하겠다 이런 액션을 보여줘야 되는 입장이 돼서 하는 건데, 모르죠. 또 테슬라가 꽁꽁 숨겨놓고 아직까지 공개하지 않았던 걸 올해 여름이나 뭐 가을에, 아 우리 그래 이만 오천 불 때 정말 반값 전기차 모델 투에서 에프에스디 얹어가지고 아주 저렴하지만 저변 확대하는데 전혀 문제없게 출시할 거야 라고 해서 본격적인 전기차 가격 인하, 가격 정책으로 맞불 정책으로 치킨 게임이 만약에 시작이 된다 그러면 중국의 그 폐쇄적인 시장 단독적으로 움직이면서 글로벌 시장에 영향을 아직 주지도 않고 자기네들 리그에서 움직이는 그 시장이 전체 전기차 시장을 다 뒤흔들어 놓는, 쉽게 말해서 모빌리티 생태계를 교란하는 그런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고, 그 중심에 LFP 배터리가 있다라는 거죠.
사실 LFP 배터리가 뭐 블레이드 배터리든 어떤 배터리든 저는 이 배터리를 autogear에서 이렇게 컨텐츠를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이 배터리 괜찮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이 배터리, 블레이드 배터리든 무슨 배터리든 LFP 배터리가 자동차, 전기차에 탑재가 되면 이것도 괜찮으니 구입하십시오. 절대로 그렇게 말씀 안 드립니다. 심지어는 동일한 차에 하나는 리튬이온 배터리, 하나는 리튬 인산철이 탑재가 됐는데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천만 원이 저렴하다 하더라도 이거 말고 그냥 삼원계 배터리 탑재한 그 천만 원 비싼 전기차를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말씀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인산염과 철은요, 삼원계, 니켈, 코발트, 망간, 뭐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망간, 뭐 이렇게 해서 사원계, 이런 리튬이온 배터리, K 배터리가 중심으로 사용하고 있는 배터리에 비해서 에너지 밀도도 떨어지고요. 전압 강하 문제도 있고, 그리고 저온에서 성능이 크게 떨어지는 문제도 있습니다. 리튬 인산철은요, 시동용 배터리로도 이 전압 강하 문제 때문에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는 배터리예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리튬이온 계열이기 때문에 전위 차이, 그걸 통해서 에너지 밀도를 그 외에 리튬이온 계열이 아닌 배터리보다는 월등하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 리튬이온 배터리가 그동안 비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꽁 대신 닭으로 중국에서 사용하던, 그래가지고 뭐 캠핑용으로 쓰거나 산업용으로 쓰거나 뭐 그런 용도로 사용하다가 이제 전기차 이걸 한번 넣어볼까 해서 적용을 했다가 워낙에 이제 전기차용으로 생산이 많이 되고, 그리고 또 비와이디 같은 업체에서 이제 블레이드라는 에너지 밀도를 높인 리튬 인산철의 새로운 형태를 만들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 이제 리튬 인산철이 리튬이온 배터리를 곧 있으면 수요 대체해서 저변 확대 성공하는 거 아니야? 과거에 소니, 베타, 그 외 진영, 파나소닉이나 그 외 진영의 브이에이치에스, 그 전쟁에서 브이에이치에스가 기술적인 열세에도 불구하고 승리했듯이 리튬 인산철도 그런 그림이 나오는 게 아니야? 잠깐 그렇게 어, 리튬 인산철에 대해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쳐다본 적이 있었습니다만, 지금 니켈 가격이나 코발트 가격이 빠르게 안정화가 되고 있고, 수산화 리튬이 가격이 빠르게 내리진 않는데 그래도 점점 점점 안정화가 되고 있긴 합니다. 한 삼 개월 전에 비교하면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내렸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초기 시장의 경쟁이 심화가 되다 보면 이 중국은 가격과 물량을 가지고 치킨 게임을 테슬라를 비롯한 주요 자동차 해외 브랜드와 하려고 할 거고, 그래서 계속 중국의 점유율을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노력하는데, 이런 과열된 경쟁 때문에 출혈 경쟁을 하게 되면 그로 인해서 가격 하락 현상이 벌어지게 되고, 결국은 이러한 심화된 경쟁에서 살아남지 못하고 도태된 업체들은 뭐 축소되거나 사라지게 될 거고, 이러한 경쟁에서 살아남는 업체들이 이제 앞으로 전기차가 대중화가 돼서 아시아, 유럽 시장, 그 외에 전 세계 시장의 수요가 올라와서 균형 잡힌 성숙기에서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성장을 계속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런 과도기에서 중국 시장이 미치는 영향력이 의외로 큽니다.
그 현상에 집중을 하자고 저희가 중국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K배터리의 수주잔고라든지 K배터리의 경쟁력, 기술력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뭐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씨에이티엘이 전체 일 등이고 뭐 기술력도 뭐 엄청나게 K배터리를 압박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기술적으로 압박하기보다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수량, 그리고 시장 교란, 그리고 또 그거로 인한 연쇄작용, 이걸 통해서 사실 그렇게 한다고 해도 앞으로 K배터리의 수주잔고를 기반으로 보면 십 년간은 견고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현대기아차 같은 완성차 업체들, 그 외 기업들, 배터리를 어쨌든 돈 주고 사와서 이걸 팔아야 되는데 경쟁력 있는 가격에 배터리 가격이 얼마가 됐던 간에 가격을 낮춰야 되는 가격 경쟁이 심화되는 상황에서의 그 고충, 그 어려움, 이러한 것들이 완성차 업체들에게 이제 짊어지게 될 때 그때 시장 상황이 좀 어려운 형국으로 전개가 될 수 있고, 물론 소비자들에게는 그런 상황은 예, 경제적으로 오히려 이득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될 텐데, 어쨌든 장기적으로 볼 때 소비자들에게 그것도 썩 즐거운 상황은 아니에요. 정상적으로 시장이 잘 발전해서 기술이 안착된 다음에 수요 확대로 인해서 가격이 자연스럽게 내려가야 되는데, 과도한 경쟁으로 업체들 간의 출혈 경쟁으로 인한 가격 인하는 결과적으로 그 싸움에서 승리한 기업들이 피를 흘렸던 그 손실만큼 다시 또 걷어들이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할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소비자들은 뭐 그런 경쟁을 통해서 받던 이득을 나중에 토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중국은 시장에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하여튼 영향력을 많이 행사하는 아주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예, 거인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중국에서 일어나는 현상과 중국에서 일어나는 자동차, 미래 전기차 모빌리티 이런 산업들이 어떻게 펼쳐지고 있고 어떻게 발전되고 있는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쭉 추적해 보는 게 우리가 자동차를 사랑하거나 자동차 산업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에게 여러모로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들을 다양하게 다루는 겁니다. 관심 가지고 뭐 중국 전기차 나중에 국내 들어오면 사십시오, 뭐 이거 좋습니다, 훌륭합니다, 엘에프피 배터리 뭐 경쟁력 뛰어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의도는 요만큼도 없습니다. 오히려 저희들은 중국차, 네, 아무리 좋아도 한 십 년 지켜보셔야 돼요. 최소 십 년, 네, 길면 이십 년까지. 저 자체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엘에프피 배터리는 아무리 밀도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요, <laughs> 예, 구조적으로 공학적으로 저희들은 절대 추천 안 합니다. 예, 중국에서는 환경이 맞으니까, 여건이 맞으니까 이용하는데 불편이 없어서 사용을 한 걸 거고요. 예, 우리나라처럼 사계절 뚜렷하고 겨울철에 막 영하 십 도, 십오 도 막 이렇게 내려가고 이러면 엘에프피 배터리 우리나라 환경에서는 안 맞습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아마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